뛰었다는 게 중요하잖아. 너 기록 갱신이야 그거.
나 기록 갱신이다. 나 안 뛰봤는데.
그럼. 어?
무릎 안 좋아지고부터 안 뛰봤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냥 그거야. 그냥 무릎으로 하는 게 아니고 발바닥 전체 지면으로 착지하는 그 힘으로 뛰니까 무릎에는 거의 부하가 80% 이상 부하가 없어. 다른 거에 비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얼굴을!
스마일.
얼굴!
하하. 하하.
<laughs> 뱃살은!
출렁 출렁.
뱃살은!
출렁 출렁.
어깨는!
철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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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석.
어깨는 저석 저석, 어깨는 저석 저석, 엉덩이는 up up. 뱃살은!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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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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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석.
뱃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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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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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는 up up! 엉덩이는!
Up up
엉덩이는! 엉덩이는!
up.
얼굴은!
Smile.
어깨는!
Smile. 가슴은 활짝.
걸음은!
안 아파서?
보폭은!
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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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게.
보폭은! 내가 아까 설정을 5km 해왔거든? 네. 야, 네가 그냥 뛰어가봐. 네가 뛰는 모습을 나중에 동영상을 봐야 돼. 그냥 이게 흐물흐물해. 그냥 일자, 대나무 일자로 쭉쭉쭉쭉쭉 정면을 보고 쭉쭉쭉쭉 가슴을 열고 쭉쭉쭉 걸음은
쭉쭉쭉쭉 쭉쭉쭉쭉 아이고, 쭉쭉쭉쭉. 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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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게.
약간 의식적으로 똑바로 걷는다고. 그게 이제 종아리하고 엉덩이 둔부로 해갖고 이 저 다리를 들어야 되는 거야. 지면을 착지하고.
그걸 잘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걸을 때만큼 이게 걸을 때.
걸을 때랑 똑같고 심박수도 보통 130 넘어가면 아, 내가 조금 조율을 해야겠다.